안녕하세요. 시골촌부입니다. 음, 이 개표기에 관해서 그 효용성, 그러니까 속도를 중심으로 해서요, 그 보고서를 작성을 했는데, 어, 앞에 개요를 말씀드리는 영상하고 조금 음, 제목이 바뀌었습니다. 그때는 아마 분석, 아, 속도에 관해서 전수 분석 그렇게 했었는데, 쭉 내용을 보면 속도에 관한 내용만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예산이라든지 뭐 하여간 이 개표기가 아, 이 선관위에서 주장하는 것처럼 정말 효용적으로 사용되었느냐 하는 거에 대한 분석이라서 좀 이렇게 제목을 확장해서 했고요. 그리고 중요한 내용 중에 어, 이제 임경우 의원님이 자료를 보고 지적해 주신 내용인데, 여기 저, 전에는 재검표라고 했었습니다. 개표기 분류 후에 재검표. 근데 그거는 그 이제 선거 소송이 이루어졌을 때 법원에서 어, 열어보는 거를 재검표라고 하니까 이 용어가 한번 살펴봐라. 그래서 인터넷에서 보니까 선관위에서 얘기한 것도 재검표가 아니고 수검표였더라고요. 아무튼 뭐 이 재검표라고 하는 거를 수검표로 바꿨다, 그런 내용이고요. 제가 미리 말씀드린 대로 이 세부, 어, 이렇게 분석 결과 요약된 것 중에 세부 각각에 대해서 세부 내용을 좀 상세하게 설명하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그, 뭐, 첫 번째가 두 번째죠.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요 세 가지가 될 것 같습니다. 어, 단순히 그냥 지금 있는, 음, 개표 상황표에 나타난 그 시간 내지는 뭐 투표수 이런 것만 다 단순히 비교를 해서도, 아, 개표기가 수개표에 비해서 빠르지 않다 하는 내용을 이렇게 묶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요 백령면 양사면 사례는 이게 옹진군 백령면이고 강화군 양사면이죠. 그러니까 그 두 군데가 같은, 음, 선거구입니다. 그래서 후보도 같고 마침, 음, 여기에는 투표 수가 오백, 오백 표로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표를 똑같이 오백 표를 개표를 했는데 백령면에는 수개표를 했고 양사면에는 기계개표를 했다. 그게 뭐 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음, 여기에 보면, 음, 양사면은 요 개표 상황표로 보시면은요, 양사면은 일곱 시 십오 분에 시작해서 일곱 시 오십칠 분에 끝났습니다. 총 사십이 분이 걸렸고요. 여기는 기계 개표를 한 겁니다. 개표기로 한 거고, 저 옹진군 백령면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오백 표입니다. 그죠? 똑같이 오백 표. 시작 시간이 여기는 이십 시 십오 분이고 이십 시 사십일 분 해서 총 이십육 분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단순히 분당 몇 표가 처리됐나를 계산해 보면 양사면은 십일 점 구, 그러니까 열두 표 정도가 됐고, 여기는 열아홉 표, 십구 점 이삼 표를 분당 처리했다는 겁니다. 제가 이 앞서 그 이봉규 티비에서도 그 뭐 방송을 하고 했었는데, 거기에는 인원을 제가 여기에는 개, 개암점검부 열다섯 명, 뭐, 예, 투표지 분류기 운영부 다섯 명, 재확인 아, 심사집계부에 열한 명. 그래서 여기는 서른한 명이 투입돼서 이런 결과가 나왔고, 여기는 제, 개암점검부 열다섯 명하고 심사집계부 열한 명에 스물여섯 명이 이런 속도가 났으니까 실제로는 이 차이가 더 났을 것이다. 두 배 이상 났을 것이다. 그렇게 주장, 인, 인당으로 따지면 두 배 이상 차지, 차이가 났을 것이라고 했는데, 그거는 제가 보니까 이 투표소마다 그 실무가 좀 달라요. 뭐 이제 어떤 데는 분류만, 그러니까 분류라고 하는 게 저 통을 쏟아서 나온 비례대표 용지하고 지역구 용지만 그냥 구분해서 간추려 놓고 끝나는 경우가 있고, 간추린 팀이 따로 있고 그걸 개표하는 팀이 따로 있고 이런 경우도 있고, 그래서 요 두 개가 그런 차이가 어땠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확인을 하지 못했고요. 그래서 일단 그 인원 요소는 완전히 빼고 순수하게 에, 그냥 처리된 속도만을 비교해 보면 기계개표에서는 분당 십일 점 구 표, 수개표에는 십구 점 이삼 표, 이렇게 결과가 나왔다는 것만 말씀을 일단 드립니다. 그래서 요게 비율로 보면 일 점 육일오, 그러니까 대략 속도로 따지면 수개표한 게 오히려 에, 이걸 일 점 육 배라고 해야 되나요? 뭐 육십일, 육십일 퍼센트가 약간 더 빠르다는 뜻입니다. 영 점 육 배? 일 점 육 배라고 그래야 되나? 아무튼 여기는 십이 표를 설정, 그러니까 오백 표를 하는데 십이 분가량이 걸렸고 여기는 십구 분가량이 걸렸다. 그 내용을 지금 여기에 적은 겁니다. 그래서 칠십오 퍼센트 정도 빠르게 끝났다? 이건 뭐지? 뭘로 나누면 칠십오 퍼센트가 되는 거죠? 음, 십구 점 이 나누기 십일 점 구 표분 십구 점 이, 십육 분 사십이. 그냥 음? 육십일 퍼센트인데? 육십일 퍼센트 정도 더 빠르게? 왜 칠십오 퍼센트라고 했지? 더 빨리 하여간 끝났다는 내용이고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인원은 제가 비교할 수 없었으니까 실제 거기에 투입된 인원을 제가 확인을 하지 못해서 아무튼 요, 요거까지만 한 거고, 뭐 예를 들어서 같은 인원이 투입됐다면 이제 저쪽에서 얘기할 때는, 어, 개표기를 사용했기 때문에 인원이 덜 들어갔다. 그러면 개표기 없이 그만큼의 사람을 더 넣어서 동일한 조건으로 했다 그러면 아무튼 같은 오백 표를 하는데 수개표가 훨씬 빨랐다 하는 내용, 이건 그냥 팩트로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는 그러면 야, 오백 표 가지고 임마 그걸 빠르다고 얘기해? 어? 좀 약하지 않아? 그래서 조금 더 확장을 해본 게 요거인 겁니다. 이 옹진군 내에는 음, 보시면 여기도 총 그 백령면하고 대청면에는 개표기가 들어가지 않아서 수개표를 했고, 영흥도, 덕적도, 연평도, 북도 요, 요런 데는 어, 개표기가 들어가서 개-, 전자개표를 한 겁니다. 그래서 그 인원 투표수를 합치면 이 개표기를 사용한 투표소에서는 칠천삼백삼십삼 표, 아, 네 표를 분류하는데, 개표하는데 팔백삼십육 분이 걸렸고, 수개표한 곳에서는 삼천사백십사 표를 하는데 이백이 분이 소요됐으니까 분당으로 따지면 팔 점 칠 시간이 걸렸고, 아, 저, 분당 팔 점 칠 표를 분류를 했고, 수개표로는 분당 십육 점 구 표를 했다. 그럼 이, 이것도 나누면 어떻게 되지? 나누기 하면 이건 구십이 퍼센트네요. 자, 구십이 퍼센트가 빨랐다. 구십이 퍼센트가 빨랐다. 뭐 구십이 점 일 퍼센트 쓰니까 뭐 구십삼 퍼센트. 그러니까 이거를 더 확장해서 보면 아까는 오백 명을 가지고 비교를 한 거고요. 여기서는 어쨌든 삼, 칠천삼백 명, 삼천사백 명을 비교했으니까 훨씬 더 많은 샘플을 가지고 비교를 했을 때 오히려, 어, 수개표로 한 그 속도가 개표기를 이용한 것보다 여기는 구십삼 퍼센트나 더 빠르게 집계가 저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안에 인원이 어떻게 배치됐는 데서 모르니까 뭐 앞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은 이유로 그거를 제가 있는 사실로만 그냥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인, 인당으로는 제가 지금 자료가 없어서 분석을 못하는 거니까. 아무튼 에, 개표기에서는 분당 팔 점 칠칠 표인데 수개표를 한 데선 십육 점 구 표를 분당 처리, 에, 개표했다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요거는 요대로 그냥, 어, 한 두 배 가까이 구십이 퍼센트가, 구십삼 퍼센트가 더 빨랐다. 이게 만 명 정도면은 그냥 개표기 대 개표기, 아, 수개표 대 개표기, 예? 이걸로 설명이 안 될라나? 근데 아무튼 저놈들은 또 이게 더 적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게 대표할 수 없다고 얘기할 거예요. 보시면 최고 많은 데가 천팔백, 천이백. 숫자가 좀 상대적으로 각 투표소별 숫자도 조금 적기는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개표기를 사용하기 위해서 뭐 간추리고 넣고 빼고 하는 이렇게 공통적으로 소요되는 시간이 이 작은 숫자로 이렇게 해서 다 발생하다 보니까 뭐 그 차이가 더 커질 수 있다. 이렇게 인정하고 그냥 넘어갑시다. 아무튼 만 명을 대상으로 해서 봤을 때도 수개표가 아닌데 여기는 인원이 똑같은 인원이 들어간 거 아니에요. 요 앞에 얘랑 지금이랑 얘는 똑같이 똑같은 표를 수개표한 거니까 개표 아니다 아니다. 아 그렇지. 개표기랑 수개표는 어쨌든 어쨌든 인원의 차이가 있는 거네요. 그죠? 야, 그러면 요거는 요렇게 정리하고 넘어가고요. 이제 그냥 지금, 음, 제가 처음에 좀 욕심을 내고 시작했던 게 이 작업입니다. 이게 쟤들이 얘기하는 게 아무리 봐도 더 느릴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무식하게 야 그러면은 비례대표에서 그럼 총 소요된 시간하고 비례대표를 개표하는데 소요된 시간하고 지역구 이거는 전부 개표를 개표기를 사용했으니까요. 그럼 이 개표기를 사용한 지역구에 소요된 시간하고를 비교해 보면 분명히 더 많은 데가, 아, 더 많은 데란다. 저 지역구가 더 느린 게 나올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처음에 사실 기대를 걸었던 이, 이, 에, 부분은 요 부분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전국 걸 다 입력해 보고 나니까 요게 삼백십팔 개 시군구 중에 삼백십팔 개라고 하면은 일단 선관위로 나눈 거는 나누고 그 선관위 내에서 또 갑을병으로 나눈 건 또 나누고 그러다 보니까 뭐 이백오십삼 개나 이백오십사 개 선거구나 시군구가 아니고 하여간 삼백십팔 개 시군구, 시군군으로 나눠졌는데 그 시군구 중에 삼백십팔 개 중에 스무 개 시군구에서요. 예?
그냥 여기는 뭐 아무런 보정값이나 뭐 환산 이런 것도 안 들어가고 그냥 단순히 합산을 한 겁니다. 보시면 음, 저게 이제 시군구별로 요약을 해놓은 게 제가 방금 그 보여드렸던 표에서 요 내용인 겁니다. 음? 환산 지역구 요약이 아 요거네요. 자, 요, 요 내용이 뭐냐 하면 이 전체 입력한 내용 이게 만 칠천백일 개라고 그랬잖아요. 만 칠천백일 개 중에 음, 이거를 전부 이 시, 군, 구 단위로 부, 부분적, 부분 합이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다 집계를 해놓고 보면 요게 순서가 여기는 환산을 된 거니까 환산하기 전에 보세요. 경주시, 예? 요, 요 표가 그래서 나오는 겁니다. 보면 단양군 그러면 투표수가 만 육천육백십칠이죠. 그러면 전체 시작 시간분, 시간분, 종료 시간분, 시간, 아, 예, 그, 저, 저, 지역구 시, 시작 시간분, 시간분, 예? 비례대표 시, 아, 시작 시간분, 종료 시간분 이렇게 전부 입력을 해서 각 투표소 거로 만 칠천 개를 입력했다는 겁니다. 그렇게 입력한 것 중에 단양군만 필터링을 해서 보면 요 숫자가 만 육천육백십, 만 육천육백십칠 명이고요. 아, 아, 만 육천육백십칠 표고 개표기에 소요된 시간은, 아, 지역구 개표에 소요된 시간은 요 시간에서 빼고 뭐 이렇게 하면은 요런 계산식이 나오, 계산하면 나오는데 요게 구천이백, 사천이백구십팔이다. 그래서 요걸 요약하면 구천, 경, 아, 단양군 사천이백구십팔, 투표수 만 육천육백십칠. 방금 봤던 숫자가 요겁니다. 그래서 지역구 투표지를 여기는 기계, 아, 개표기로 개표를 한 거잖아요. 그렇게 해서 총 그냥 시간을 더해보고 그거를 비례대표의 소요 시간도 전부 합산을 해봤을 때 그냥 단순히 합산을 한 겁니다. 근데 경주시 같은 경우에는 비례대표는 육천 분에 끝났는데 지역구에는 구천 분이 걸린 거예요. 그리고 오십 퍼센트가 더 많이 시간이 소요됐다는 겁니다. 그죠?
요건 시간 차이로 뭐, 저 소팅을 해놔서 그렇구만요. 요 단양군 같은 경우에 보세요. 예? 비례대표 총 하여간 만 육천육백십칠 표는 지역구나 비례대표나 같은데 이걸 쭉 분류해서 분리, 아, 분류가 아니고 분리, 지역구랑 비례대표를 일단 분리해서 스타트, 이제 기계는 기계가 스타트 했을 때, 사람은 사람이 이제 분류를 시작할 때, 그 시간에서 선관위원장이 발표한 그 종료 시간까지의 갭을 전부 합친 게 배가 차이 난다는 거예요. 단양군에서는 만 육천육백십칠 표를 처리하는데 지역구는 개표기를 사용했는데도 사천이백구십 분이나 걸렸고 비례대표는 수개표로 했는데 이천백사십일 표를 아, 이천백사십일 분 안에 이 똑같은 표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 백 퍼센트가 넘는 지역 요것만 쫙 소팅을 해봤을 때 이게 백 퍼센트가 넘는 지역만 한 건가? 대표 지역만 한 건가? 그렇죠. 더 많은 쪽으로만. 더 많은 지역구가 스무 개인데 그 스무 개를 전부 나타낸 게 이거라는 거죠. 네. 그러면 최소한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개표기가 왜 썼나? 뭐 다른 복잡한 변수가 들어가지 않고 그냥 단순히 합산한 겁니다. 네? 그거에 대해서 충분히 의심을 가질만 하죠. 그 얘기입니다. 뭐 경주시를 예를, 표는 밑에 있을 거고 요 표가 그대로 옮겨놨고요. 에, 삼백십팔 개 중에 스무 개. 그러면 그 육 점 이칠 퍼센트에 해당되는 전국의 시군구에서, 예? 지역구를 개표하는데 훨씬 더 많은 시간이 들어갔다. 이거 문제 있는 거죠. 물론 여기도 인원은 하여간, 어, 기, 개표기 쪽이 덜 들어갔다고 주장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거는 나중에 제가 설명드리겠지만 예산 문제까지를 넣어서 결부시켜 보면 전혀 이 개표기가 효과가 없었다. 그리고 얘네가 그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그 생각하는 비례대표나 수개표가 더 늦다고 그냥 이렇게 자꾸 이렇게 뭐라 그러죠? 반복적으로 보면서 어 기계가 좀 빠를 수 있다는 쪽에 느낌을 왜 갖냐면, 통상 비, 지역구하고 비례대표가 동시에 치러지는 이 국회의원 선거 같은 경우에는 얘들이 지역구에서의 그 당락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보통은 지역구를 표를 먼저 개표를 합니다. 예? 이게 예를 들어서 통이 완전히 다르게 들어있다 그러면 예? 지역구 개표함만 열어서 하고 비례대표 투표, 투표함만 따로 열어서 하고 그러면 그게 일리가 있을 텐데, 표는 똑같이 한 통에 두, 두 가지가 다 들어있으니까 따로 나누어, 나누는 작업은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어쨌든 우리가 그 지역구 개표 결과는 먼저 알고 비례대표는 늦게 하니까 우리가 그냥 그 직감적으로 들을 때도 어 개표기가 빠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먼저 시작해서 먼저 끝난 거예요. 예? 지역구가. 비례대표는 대부분은 보면 열두 시 넘어서 시작을 해요. 이십사 시 넘어서. 그러다 보니까 늦게 시작했으니까 늦게 결과가 나오는 거고, 지역구는 빨리 시작했으니까 상대적으로 더 빨리 나오는 거고, 그 차이를 그냥 계속 우리가 몇 번에 걸쳐서 동시에 치러진 선거에서 그렇다 하는 거를 이렇게 잠재적으로 느끼는 느낌이 어, 기-, 개표기가 빠르, 빠르다 하는 그런 느낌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는데, 그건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비교한 거는요, 이게 몇 시에 시작했던 언제 시작했던 하여간 딱 개표를 시작해서 위원장이 발표할 때까지의 그 소요된 시간, 예? 그 시간을 그냥 단순히 빼서 계산을, 시차를 가지고 계산을 한 거니까, 뭐 이 앞에서 개표기가 빠르다고, 아, 수개표가 빠르다고 한들, 음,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하여간 전국의 삼백십팔 개 중에 스무 군데서는 그냥 단순히 합산만을 해봐도 지역구가 더 느린 시간이 이렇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다음 단어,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뭔가 그 또 다른 요소를 결부시켜서 이렇게 뭐 환산하고 하는 과정이 필요하니까 거기서 보면 훨씬 더 많은 그 대상 지역구가, 대상 시군구가 더 빠르지 않다 하는 내용을 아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